강원도 원주로 갑니다. 허무하게 무너진 공든 돌담의 진심인 남자. 돌을 들었다 놨다 남들이 보면 담이랑 바둑 대국이라도 벌이는 줄 알겠습니다.
이거 성격 좋아야지 싸요.
아, 그래요?
진짜. 하다가 들어 확 집어던지고 간다고.
왜요?
안 맞으니까.
성격이 좋으신가 봐요.
솔직히. 글쎄요. <laughs> 안사람한테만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성격이 좋나 안 좋나.
한 판이었다가 떨어져 나간 퍼즐도 아니건만 딱 제자리가 있는 양 넣었다가 뺐다가.
성격이 좋아야 하는데 본인 성격은 별로 안 좋은데 돌담은 잘 쌓여요. <laughs> 돌, 이거 짜맞추고 이런 게 되게 재밌나 봐요. 이렇게 딱 이렇게 완성돼가는 모습을 즐기는 것 같아요. 도와주면은 막 신경질 내요. 아, 그 성질 나와요. 왜 여기다 그걸로 하면 안 되지. 지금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그 그림이 있는데 제가 오히려 이렇게 막 얹어놓으면요. 다 망가뜨리는 거라서.
지금 나는 저런 그러니까 그 하찮은 말에 내가 대응하고 싶지 않아요.
맞아. 가만히 안 있죠.
지금 이걸 해야 되는데.
안 그랬으면 벌써 난리 났지.
잔소리 폭격에도 철벽 방어. 이리 무너질 그가 아니죠. 그 옹고집으로 지킨 게 이 돌담. 돌담 너머 오래된 집에는 그렇게 세심하게 돌봐줘야 할 것들이 여럿이랍니다. 나이로 치면 명선 씨를 훌쩍 넘어서는 골동품들이 한 트럭은 되거든요.
이거 지금 옛날 학교 책상 이거는요.
네.
지금 구하지도 못해. 지금 제가 우리 저기 단골 고물 <laughs> 사장님한테 얘기까지 해놨어요.
네. 네.
저는 요즘에 나오는 세련된 것보다 이런 게 더 훨씬 보기 좋고 이쁘더라고요. 디자인적으로 옛날 디자인이 훨씬 나는 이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
나이에 맞지 않게 너무 옛날 거 좋아해. 사람도 옛날 자꾸 옛날 사람으로 가는 것 같아.
아, 그래요? 옛날 사람이에요?
<laughs> 할아버지 같아, 할아버지.
할아버지.
이번엔 초등학교를 지나 대학 시절로 갑니다.
이거 가져오는 사람은 그날 회비 면제. 진짜.
아니, 아빠 이럴 때 보면은 완전 개그 뿜뿜해요. 뭐 이러면서 메고 이런 거 뭐 주잖니. <laughs>
카세트 플레이어만큼이나 그가 아낀다는 골동품을 보려면 우선 준비가 좀 필요하답니다.
바구니를 이렇게 놓으면 돼. 이렇게 놓는 거거든, 원래.
명선 씨가 감히 과학이라 주장하는 이 물건이 그 애장품.
옥수수 알갱이 터는 기계인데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얘가 내려갔다가 여기 끝에서요. 다시 올라와서 여기로 옥수수 빈 껍데기가 딱 빠져나와요.
이게 뭐라고 돌렸다 하면 시선 집중, 눈을 떼려야 뗄 수가 없답니다.
이게 나온다는 거. <laughs> 이게 자, 다 털렸죠. 이게 근데 중요한 건 털리는 건 털릴 수 있어요. 이게 뚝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돌려 나온다는 거. 내가 아무리 봐도 여기
뭐 가끔 쓸만한 것도 주워오긴 해요.
금순 씨도 인정하는 단순하지만 심오한 원리지요.
이렇게 딱 나와버려요.
다 털렸네요.
다 털려요. 이게 신기해. 업되지 당연히요. 이게 돌아서 나올 때가 제일 그 쾌감이 있어. <laughs> 저게 저기서 떨어질 것 같은데 저기서 다시 위로 이렇게 끌고 올라오면서 입으로 이렇게 탄피 나오듯이 툭 내뱉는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. 네.
옥수수 탈곡기를 넘어서는 명선 씨의 진짜 작품은 이 집. 오래된 것들로 직접 지었답니다.
다 주워온 항아리 얹어가지고 기둥이고 뭐고 이런 거 다 저희가 얻어다가 준비해가지고 했던 집들이라 고생도 좀 많이 했죠.
주워온 건 아니고
그냥 내버려 뒀으면 뒷방으로 내몰렸을 신세. 짝 잃은 맷돌도 무너진 집터 고재도 한마음 한뜻으로 의기투합했지요.
어떤 변화가 필요할 때 여행을 갔던 곳에서 그러니까 밥을 주는 민박집이었는데 정말 진짜 작은 민박집이었어요. 그러니까 근데 거기서 1박 2일 잠을 자고 아침밥을 얻어먹고 이렇게 나오는데 정말 이게 쉰 듯한 느낌. 이게 쉼이란 이런 거구나.
직접 지은 집에 사람들 쉬게 하겠다 마음먹은 건 그 하룻밤 때문. 아무것도 안 할 자유를 느꼈거든요. 그랬더니 그 단맛 보고 간 청춘들이 셋이 되고 넷이 되어 다시 오더랍니다.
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고 가시면은 그게 큰 짐도 되고 또 힘도 되고 그러더라고요. 이제서 이제 이게 그 노포라는 게 이런 거구나. 예. 아, 이게 어떤 내가 이렇게 힘들 때 이걸 계속 또 꾸미고 고치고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.
그 고마운 마음 보답하자고 손에 손을 보태다 보니 열린 것이 지금 이 고생길.
이싱 이거 맨날 며칠 여기 있는데 이거 언제 고쳐서 안에 들여놓을 거야 이거.
명선 씨에게는 곧 버려진다는 말이 꼭 데려가 달라는 말로 들린답니다.
붙박이장 하느라고 버린대요. 2, 3일 내로 안 가져가면 버린대요. 실지. 얼른 가서 가져온 거예요. 허리가 아픈데도.
오늘도 생명 연장의 마법을 부려볼 참.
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.
꼭 살려낼 거랍니다.
된다고는 하는데 아니요, 모르겠어요.
될 것 같아요.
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될 것 같아요.
제가 봤을 때는.
금순 씨가 두 손 두 발 들었으니 남은 건 명선 씨만의 고독한 싸움. 두드리면 열릴 수 있을까요?
한쪽 맞추면은 맞는데, 예. 아우, 만족스러워 <laughs> 진짜.
금순 씨는 영 못 믿어온 모양. 오늘 이 고물 재봉틀로 손님방 이불 호청을 만들 참이거든요.
아니야. 아, 아니야. 깎지도 않고.
호청 만들어라 노래 부른 건 명선 씨니 바늘방석일 밖에요.
아니야.
돌아는 가는데요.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가 <laughs> 중요하죠. 돌아는 가네.
이거 봐, 이거 봐.
애꿎은 발만 동동거린다 했더니 결국 사고를 치고야 맙니다.
자기야! <laughs> 일로 와봐. 터졌어. 꼬맨 데가 안 터지고 그냥 있는 데가 터졌어.
작은 데가 터졌어. 이건 뭐 못 쓰겠다 지금.
아니야, 지금 되게 잘 돼. 이거 이제 내가 오일.
이것도 다 끊어뜨려 놓고 좀 잘 된대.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
그거 꼬매야지.
뭐로 그냥.
꼬매는데, 야.
이걸 어떻게 꼬매. 지금 상태로는 뭐 쓸 수가 없네요 그냥.
이거 봐요, 이거.
고물 됐습니다. <laughs> 나 간다.
혹시나 했던 금순 씨 기대는 오늘도 역시나. 하나 명선 씨는 끝내 요지부동입니다.
이것도 혹시 주운 거예요?
이거는 저기 바꾼 거야. 저기 고물장수 아저씨한테. <laughs>
돈 주고는 못 바꾼답니다. 어릴 적 오랜 기억 속에 박힌 이 수고로움을요. 그땐 알지 못했죠. 맨살에 꼬실꼬실 서걱대던 광목천의 참맛을요.
아는 집에다가 시켜보니까는 이 광목천의 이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여기에 풀을 먹이면 더 좋고 풀을 안 먹여도 그 사용감이 이게 좋더라고요.
이거 쓰다가 솔직히 뭐, 네, 저는 <laughs> 이게 더 좋더라고요.
딴 거 못 사요? 두 분 성격이 비슷하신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 아니라고 말은 하고 싶은데 가끔씩 비슷한 면이 있긴 있어요.
벌써 한 입을 덮고 산 세월이 20년인데 닮지 않고 버틸 재간이 있나요? 이제야 밥상 차릴 준비를 할 차례입니다.
가을에 농사졌던 무청 이렇게 잘라서 말려가지고 이런 봄철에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삶아가지고 이제 손님들 반찬, 저희도 뭐 반찬 쓰려고 이렇게 저장해놔요.
한 끼 밥상에 올리겠다고 지난 겨울부터 내내 이 자리. 오래된 것이 대접받는 이 집에서는 시래기 하나에도 시간과 공력을 쏟아냅니다. 둘이 붙어 또 반나절. 이 풍경은 오래전 그날 금순 씨가 어디선가 봤던 풍경 그대로라지요.
옛날에 왜 할머니 집에 갔을 때 소를 키웠거든요. 근데 진짜 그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이 소 여물을 쌌는데 그 냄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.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. 그 어릴 때도 방학 때 놀러 갔는데 그래서 냄새 되게 좋다고 그랬거든요. 그 기억이 나요.
어찌 오랜 것들은 사람의 마음을 이리 아련하게 흔드는지요. 명선 씨 원래 직업은 도예가, 홀로 이 시골로 들어온 건 순전히 도자기 때문이었답니다. 덕분에 금순 씨 만나는 행운을 잡았고 이렇게 둘이 고운 꽃 피워낼 날 맞이했지요.
촌스러워요, 꽃이. 꽃이 세련된 꽃은 아니에요. 저는 그게 이뻐요. 그러니까 꽃이 아마 잘 그리고 아마 막 이쁘게 그렸으면 아마 저는 그리지 말라고 그랬을 거예요.
화무 11홍이라 했건만 이 집에는 매일 꽃이 만발. 절대 지는 법이 없는 들꽃들이 밥상에 창궐하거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참외가 벌써 나왔어요.
아이고, 와, 맛있겠다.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근데 이거 맨날 매번 올 때마다 빈손으로 친구네 오는데 뭐 이렇게 사가지고 오시고.
오야. 아유, 저도 뭐 실어 오는 건데요, 뭐.
<laughs>
빈손은 안 돼. 사람은 <laughs> 예의가 있어야 돼.
알았네, 알았어. <laughs>
어? 누군가 가족이 온다 이러면은 친구 이제 할인가가 적용이 돼. 그때 이제 손님이 되고 혼자는 친구.
친구가 되고.
예.
맛있게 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고추장 국물로.
문턱 넘은 손님들 배불리 먹이는 게 이 집 철칙. 무청으로 태어난 시래기는 자그마치 반년 만에 들깨가루 뿌리고 꽃접시 단상에 오를 기회를 얻었고요. 앞마당에 꽃처럼 피어난 돌나물은 꽃단장하고 밥상으로 오릅니다. 명선 씨 봄맛은 풀들 말고 이 불에서 시작됩니다. 살랑살랑 꽃바람 불어오던 봄밤의 그 맛을 잊을 수가 없거든요.
어떻게 보면 포장마차에서 제일 저렴한 안주였었어요. 그러니까 한 접시에 3,000원 제가 기억해요. 향수죠, 저한테는. 그러니까 예, 어릴 적 향수 그냥. 예.
오래된 것이 온다는 건 그 역사도 함께 오는 것. 연탄 주물럭은 그 봄밤을 소환해내는 신비한 힘이 있답니다.
어우, 녹는다, 야.
잘 먹겠습니다.
예.
메인이 이거야.
맛도 좋고 향도 좋고.
되게 부드러운 게 초장만 끼얹었지 안 먹어봤거든요. 되게 부드럽다.
난 그래도 고기가 제일 맛있다.
잘 식겠네. <laughs>
친구 보러 오지만은 이 맛 때문에 또 찾아와요.
아,
항상 생각이 나요. 엄마가 해주신 시골 밥상처럼.
너 그 새빨간 거짓말 아니야? <laughs>
우정 왔잖아.
서운하세요?
네?
서운하세요?
아, 그런 게 아니고 칭찬해주지 말라.
서운한 것 같은데.
나만 칭찬해 그냥. 야, 나 때문에 이런 걸 먹는구나. <laughs> 약간 그러니까.
아니 그래서 내가.
추억으로 떠나는 어느 봄날로의 시간여행. 당신에게도 오래된, 그래서 좋았던 봄맛이 있나요?